안녕하세요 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저는 언니들과 경주 루나엑스였던 힐스카이에 노캐디 라운드를 하러 가는데요. 가기 전에 아침에 땀 빼고 운동 좀 하고 가려고 간단하게 계단을 타보려고 합니다. 계단을 타면서 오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사십 층을 탈 건데요. 전층이 복층이라서 사십 층이니까 한 육십 층 정도 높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거 십 분이면은 타거든요. 땀복 입고 땀을 한번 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얘기를 해보자면 저희가 한 시간 좀 넘어가는 경주부터는 네 명이서 모여서 잘 가요. 한 차로 가면 좀 수다도 떨면서 어디 같이 여행하는 기분도 들고 해서 좋습니다. 다 와간다. 아, 도착. 여기 보시면 땀이 이렇게 다 젖었습니다. 팔 보세요. 이거 다 제 땀이에요. 저는 지금 언니들과 모이기로 한 장소에 다 와갑니다. 날씨가 어제부터 경주가 최고 기온이 이십팔, 구도더라고요. 완전히 여름 아닌가요? 근데 부산은 저녁에 계속 추웠거든요. 그래서 이십팔, 구도라고 했지만 약간 믿음이 안 가는 상태로 잠바 하나씩 챙기고 그렇게 오긴 했어요. 근데 엄청 더울 수도 있다는 점. 올해 처음으로 엄청 더운 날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점. 오늘 저희가 노캐디잖아요. 그래서 색깔 다른 볼 쓰려고 좀 티나려고 제공 찾으려고 노란 볼을 챙겼는데 더 챙기는 걸 까먹고 두 알밖에 없거든요. 괜찮겠죠? <laughs> 황당. 더 챙긴다는 걸 깜빡함.
올리면 될 것 같은데? 저번에 네 개 안 쳐봤나?
여기 하나 놓고.
생각하고 왔다. 아침에 일어나서.
내가 이것 때문에 계란 샐러드 샌드위치 꽂혀가지고.
맛있게 먹었나? 다른 데서?
아니, 엄청 많이 먹진 않았는데 자꾸 생각나.
맛있나?
계란 샌드위치. 도착. 힐스카이. 막 연습장도 있댔는데. 골프 연습장.
맞네, 드라이빙 레인지.
아, 여기 있네.
응.
여기. view 좋네.
좋다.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깨끗하다.
여기 되게 신식 같다.
어, 깨끗하네. 어떻게 더워서 우리.
자동으로 꺼지는 거야?
눈이 안 떠져.
그걸 안 가져오려다가 마지막에 넣었거든?
미쳤다.
큰일 날 뻔.
지금 미리 쓰고 있었어야 했는데.
진짜. <laughs> 체크인 하자 해야 되는데 로그인 하자 할 뻔. 체크인 하자.
혹시 동반자분 성함만 좀 알려주시면 저희가 백 실어드리려고 하시, 하거든요.
네.
네, 실례지만 네 분 다 도착하신 건가요?
네.
아, 네. 락커 바로 드릴게요.
네.
그리고 오늘 오십칠 번 카트에 이십 분 전까지만 탑승해 주시면 백 실려 있을 겁니다.
오십칠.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락커는 왼편으로 들어가시면 되세요.
네.
입구에 들어오면 여기에 뭐가 있고 내려가는 길, 여긴 식당, 여기는 프로샵이 있고요. 식당이 아닌가 봐.
준비를 다 마쳤고 카트를 찾아가 보겠습니다. 오, 일 층에 레스토랑 있다. 해물파전 맛있겠다. 너무 예쁜데? 너무 시원하게 생겼어. 예쁘다. 우리 카트 왼쪽에서 찾으러 가봅시다. <laughs> 갑자기 예쁜 척. 저희 코스는 오늘 어디 어디인가요?
저요? 저한테 물으세요?
<laughs>
나? 나 말이야, 나.
비씨브이.
비씨브이. 지금 B에 가서 오십칠 번 카트를. 아, 저 앞에 나와 있네.
선물이 있어요. 이 볼, 어.
볼 닦는 거네. 오늘 노캐디라 챙겨온 거야?
그 겸사겸사? <laughs> 어, 어, 볼타워, 볼타워.
좋다. 필요하네, 오늘.
한 개씩. 우와, 귀여워.
오늘 맞춤형 그거다.
졸기, 졸기입니다.
근데 이거 안에 이렇게 닦는 거 좋다.
어, 맞아. 이렇게 닦는 거.
아, 귀여워.
아.
요 앞에 보이시는 파란 색깔 버튼 눌러가지고 이동해 주시면 되는데 코스 따라서 카트 자동으로 갈 거거든요.
음.
근데 자동으로 얘가 티 박스라든지 페어웨이라든지 그린에 멈추진 않아요. 그래가지고 수동으로 다시 버튼 눌러주셔야 됩니다.
아. 아.
근데 브레이크 밟아도 되긴 하는데 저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고 버튼으로만 카트 이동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어. 음.
요것도 수동 리모컨인데 이 버튼 한 개 있을 겁니다.
멀리서도 돼요?
아, 그쵸.
아, 그럼, 그럼 이걸 누가 한 명 이렇게 들고 있어도 되는 거예요?
요것도 누르면은 가고 누르면서. 아, 그쵸, 그쵸.
페어웨이에서?
허리춤에 한 분 차시고 다니시면 되세요.
아, 네네네. 아, 네.
핸들을 잡아야 되죠? 아니에요.
아니, 아니, 아니요. 자동입니다.
어머머.
우와. 우와, 우와, 야, 정신 차려.
할 게 없잖아.
사파리 아이가?
<laughs> 좌측에 보이시는 거는 <laughs> 언니 오늘 사파리 그 매니저 모자 같아. 어, 어프로치 연습장이 있어.
우와.
어, 맞네.
어프로치 연습해야 되겠다.
저희는 B코스 시작. 언니, 저 앞에 그림 되게 신기해. 봐봐, 뭔가 잘못된 것 같잖아. 여섯 홀씩 돼 있어서.
어디? 맞네. 아, 맞네, 맞네.
규격이 달라. 여기가 육 홀씩 네 코스, 사, 육, 이십사 홀이 있는 곳이고 저희는 오늘 세 코스를 쳐서 총 십팔 홀을 플레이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네 명이니까 경우의 수가 세 팀이 나오잖아요. 두, 두 명, 두 명, 두 명. 그래서 세 번의 게임을 하기로 했습니다.
이 안에? 아, 그래?
그렇겠지. 빨간 거 뽑으셨잖아요. 가위바위보.
<laughs> 첫 번째 팀은 어, 뒤, 앞팀, 뒷팀.
가람혜진.
앞줄, 뒷줄 팀. 아, 맞네. 이런 거는 직접 해야 되네. 고객님 어프로치 뭐 쓰세요?
저 오십 대야.
아, 쓰지 마세요. 오늘 정신 없으니까 그냥 쓰지 마세요.
다 드, 채 하나로 다 드세요.
아, 네, 오늘 네, 퍼터 모으시고요. 드라이버 커버 다 벗겨놔도 될까요?
네.
아이언 커버 셀프 실게요. 아이언 커버 아무도 없나? 어프로치 여기 꽂아놨고 퍼터 모아놨고. 오케이, 오케이. 네, 고객님 준비되시면 치실게요. 내리막 파포고요. 좌측보다 살짝 우측 보시는 게 좋으세요. 와, good shot! 페어웨이 센터. 잘 갔습니다. 고객님 어프로치 생기시면 될 것 같아요.
저 볼 닦는 거 저 어울리노?
어, 언니 오늘 되게 잘 어울려.
룩이랑 어울린다.
진짜 잘 어울려. 살짝 우측.
야.
괜찮아요. 다 내려와요. 네, 다 내려왔습니다. 페어웨이 우측. 고객님도 어프로치 챙겨가 보실게요. 아, 고객님들 거리 많이 나시네요. <laughs> 아, 나 골프 다 뗐는데. 보여줄게. 거짓말입니다.
거짓말이라 했지?
다들 페어웨이 잘 들어왔고요. 같은 선상에 있을 것 같아요. 괜찮은데?
응. 응.
티샷밖에 안 했지만 잘 치는데?
아, 티셔츠밖에 안, 해, 안 해서.
티셔츠밖에 안 해서.
공 하나, 둘, 세 개.
세 개.
그리고 우리가 거리가 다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 번 안 세워도 돼. 미스가 나지 않는 한.
일단
여기서 찍었을 때,
백오십?
어, 저 맨 뒤에 공 백육십까지 보고 가시고요. 앞에 공은 백사십 선상? <laughs> 그리고 오늘은 채를 두 개 챙길 거 세 개 챙기는 걸로.
앞에는 얼마 정도?
백사십.
백삼십, 백사십?
네, 우린 백삼십.
어, 육 번 하고
여기 오 번, 육 번 유틸. 오, 잔디 상태 좋아요.
오! 어, 이거는 다들 우측으로 치네. 좌측에 벙커가 있어서. 언니들 첫 홀에 어프로치 챙기면서 아무도 퍼터 안 챙겨서 제가 다 챙겨갑니다. 나이스 파!
다 들어갔다.
오케이. 우리 팀 파보기.
네.
두 번째 홀 파파이브. 샷. 오.
Good shot.
드로우. 나랑 비슷한 곳. Good shot. 센터요. 살짝 왼쪽. 카트는 리모컨으로 땡겨오고 저희는 걷고 있습니다. 몇 번 드릴까요? 멈출까요? 언니 어디 있는데? 아, 여기. 오케이, 오케이. 이지. 이백육. 오, good shot. 올라간 거 아니야? Good shot. 우측. 어프로치요. 계속 간다. 오케이.
근데 퍼블릭 치고도 예뻐.
예뻐.
어.
아기자기하다 해야 되나 좀. 음, 좋아요. Good shot. 좋다, 좋다.
드라이버만큼만 다 쳤어.
오늘 그만싱이야?
신까지도 아닌 것 같아. 그만 보.
어, 드만보. 드만보. 보가 뭔데? 보기 플레이.
보기 플레이.
오, good shot.
와, good shot.
진짜 많이 갔다.
와,
진짜 꽂았네, 해저드 뒤에.
짜릿했어.
진짜. 미쳤, 미쳤다.
오케이? 오케이 주나요?
오케이 드릴게요.
<laughs> 아, 뽕샷. 벙커 왼쪽. 어, 근데 갈 거 다 갔어요.
어, 많이 갔어요.
근데 잘 맞은 내 공이랑 한 십 미터? 한 클럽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 것 같아. <laughs> 언니 스코어. 나인 홀이라 해도 많이 쳤는데요. 세컨 팀 뽑아보겠습니다. 초록 come on. 지호 가람입니다. C코스 일 번 홀입니다. 지호 가람 잘해봅시다. 죽인다. 손맛 좋았겠는디. 다 갔다. 고객님 어프로치 챙기시면 되세요.
샷.
약간 우측이라고 말했는데 많이. 오, 너무 잘 쳤다. 제일 좋은 방향 센터.
오.
벌레가 넣어주는 줄 알았는데.
또 아닌.
아, <laughs> 이게 뭐야? 파.
샷.
좋다.
왜, 왜 시무룩한데?
드만보. 오늘의 드만보.
드라이버 잘 치는 거 아무렇지도 않아.
오늘 코스랑 약간 룩이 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. 이 레이디스 좀 짧아가지고 자꾸 어프로치 남는 홀이 좀 많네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<laughs> 어, 바람이 좀 시원하고 좋다. 그리고 여기 관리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엄청 다 깨끗하고 그래도 좋고.
와.
Good shot. 오!
우와.
들어간 거 아닐까? 핀 방향이긴 했는데.
들어간 거 아니야?
홀인원 했어?
흰 방향으로 가긴 했는데.
안 돼, 다음 주에 해, 캐디 있을 때. 오늘 안 하기로 했잖아. 어, 음. 가람언니 홀인원 했을까봐 왔거든요. 저 흰 공인 것 같죠? 붙은 거야. 붙었다. 휴. 그냥 버디 찬스인 걸로. 파 데스. 또 C코스 마지막 홀 파파이브.
아, 마지막 홀이야?
응. 금방금방 치는 것 같지 않아?
응.
와우.
샷.
그만 싱.
오, good shot. 더 멀리 가.
와, 구름. 진짜 대박. 윈도우 구름. 세 번째 코스, V 코스 스타트. 나 방금 공 여기로 가서 약간 위험한데. 어, 벙커 전 요 방향으로 가서 좀 죽었을 수도 있어.
좋다, 언니.
자, 아무도 못 올림 이슈. 어프로치 퍼터 챙기실게요. 이게 무슨 일? <laughs> 오. 마지막 홀입니다. 노캐디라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수월하게 쳤습니다.
이렇게, 이거, 어, 이렇게 이렇게.
시원하네. 잘 치고 나왔습니다. 우리 비씨 브이 쳤는데 비씨는 솔직히 전장도 짧고 조금 수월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V는 전장도 비씨에 비해서 길고 오르막도 좀 살벌하게 많은 홀들이 있어서 난이도가 확 엄청 더 어렵다고 느껴져서 다음번에 재방문할 때는 에이비씨를 <laughs> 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캐디님 안 계신 거 노캐디는 그 리모컨 카트가 워낙 잘 돼서, 아 리모컨 그치 잘 돼서 뭐 사실 불편한 점은 없었고 잘 치고 갑니다.
진짜.
가위로 우유 탔어요, 양인지?
음. 음.
비빔 맛있다.
애망빙 먹으러 왔어요.
갑자기 그거 생각난다.
애망빙.
뭐 맛있다.
음.
빨리 줄까? 올려줄게. 옳지. 여기.
<laughs>
아,
싫대.
아, 여기 불편하세요? 선생님, 여기 앉아, 앉아.
응, 싫어.
아, 엄마, 엄마 왔다, 엄마.
아, 엄마 왔구나. 사람은 네 명인데 빙수가 네 개.
아쉽게 먹기 싫어가지고 그냥.
그래.